Yes! 왔어 왔어! 구멍이 작아서 안 나와! Yes! 아, 지금 뭐, 아, 바로네. 바로 바로. 야, 바, 바로 바로. 안녕하세요, 깽국입니다. 자, 오늘은 화천으로 나왔는데요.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화천에서 매년 하는 산천어 축제 나왔습니다. 일 년 만에 왔는데 오늘 첫날이라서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벌써 오전 일곱 시 반인데 매진이에요. 아, 영관이 형도 같이 오고요. 아침부터 엄청나게 줄 서 있네. 오늘 이렇게 산천어 한번 준비해서 열심히 또 잡고 잡는 방법 여러 가지 좋은 모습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어디서 해야 하는 거야? 어디지? 어? 우리 여기야? 자, 현장 낚시터. 아, 되게 크구나. 자, 여기서 아 여기서 오늘 낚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있잖아요.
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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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성복이 형 뛰어. <laughs> 자, 여러분 오픈런입니다. 오픈런. 야, 구멍을 너무 짧게 뚫어놨어.
뚫새도 안 들어가.
왜 이렇게 구멍이 작지? 자, 우선 대충이라도 우선 뚫어가지고 빨리 담가 볼게요. 원래는 시작하자마자 빨리 담그는 게 제일 좋거든요. 어, 도, 도, 돌아다니다. 자, 지금 메탈인데. 자, 메탈이에요, 메탈. 흥분하지 말고. 와, 지금 막 공격하는데 못 먹어. Yes! 왔어, 왔어! 구멍이 작아서 안 나와! Yes! 잡았어, 잡았어! 여러분, 바로 잡았습니다. 삼 그램 메탈 바로 물었는데 지금 공격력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아, 바로 또 빨리 잡아볼게요. 자, 메탈로 하고 있는데 지금 아, 공격력 엄청 센데 못 먹고 있어요, 잘. 아, 어, 아, 아유 씨, 딴짓 하는데 물었어. 자, 오, 사이즈 좋아. 오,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아, 형 이거 <laughs> 장난 아니야. 사이즈. 와, 아, 사이즈 좋습니다. 사이즈 좋아. 난리 난리. 여러분, 오픈빨이 이런 맛이 있습니다. 오, 그냥 막 물어. 자, 내려가면 바닥권 안 흔들어도 먹어. 지금 지그로 하는데 금색 스푼 하면 더 잘 먹을 것 같은데? 야, 엄청나. 여러분, 제가 못 잡는 거예요. 엄청나요, 엄청나. 사이즈도 크고 지금 먹는 게 지금 메탈인데 원래 이렇게 고패질을 해야 되는데 바닥권에서 지금 먹기 때문에 굳이 제가 지금 크게 고패질은 안 하고 있어요. 자, 밑에서 그냥 이렇게만 해도 그냥 뭐 막 달려듭니다 지금. 와, 여러분 얼마나 미친 듯이 달려드는지 보여드릴게요. 지금 그냥 고패질 안 하고 오는 것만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한 마리 지나갔고요. 또 오고. 지금 일부러 천천히 하는데 원래는 이렇게 크게 고패질을 해야 돼요. 근데 지금은 보여드리기 위해서 깔짝깔짝 산천어 덤비는 거 보여드릴게요.
와, 그죠? 총알같이 지금 또 먹으려고 그러고. 야, 왔습니다. 또 이게 산천어들이 이렇게 한 번에 몰려와요, 여러분. 그래서 고기가 올 때는 계속 주의 깊게 보시고 잡으셔야 돼요. 저 보이죠? 보이죠? 지금 엄청 옵니다. 지금 일부러 지금 안 잡고 있어요. 보이죠? 공격성. 와, 이렇게 들었다 놨다 하면은 멀리서 보고 이렇게 옵니다. 산천어들이 지금 여러 마리가 지금 먹으려고, 지금 좀 약간 바닥권에서 지금 먹으려고 그래요. 지금 바닥권에서 지금 거의 입질이 오고요. 자, 지금 메탈보다는 스푼으로 하면 더 빠를 것 같긴 한데, 야, 아, 고기가 안 잡히는 이유가 있었네. 바늘이 부러졌었어.
어떻게 했길래
아, 그리고 바늘이 부러져서 안 잡히는 거였어요, 여지까지. 제가 못 잡는 게 아니고, 아, 바늘은 이따 지금 교체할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지금 스푼으로 할게요. 아씨, 바늘이 형, 바늘이 부러진 거였어. 얼마나 세면은 바늘이 부러졌었어요, 바늘이. 아, 지금 뭐, 아, 바로네. 바로 바로. 야, 바, 바로 바로. 와, 와, 아, 바로야 바로. 자, 수컷입니다, 수컷. 앞에 입 돌기가 수컷이에요. 이거는 지금 바닥에서 한 뼘 정도 지금 뛰어서 낚시를 하고 있고요. 크게 많이 흔들 필요가 없어요. 아직은 바닥권에서 지금 공격성이 엄청 세요. 자, 이렇게 한 번씩 흔들다가 위로 한번. 자, 멀리 있는 산천어들을 좀 유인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멀리서 뭐가 떨어지고 반짝이니까 달려오는데 공격성이 엄청 세서 지금도 공격하는데 여러 마리가 한 번에 몰려와요. 회유성 어종이기 때문에 계속 돌기 때문에 꼭 고기를 잡고 싶으시면은 돌아다니시면서 고기가 지나다니는 길목을 잘 찾으시면은 꽝은 없습니다. 오픈했을 때보다는 덜한데 좀 더 해보고 안 되면 또 메탈로 바꿔가면서 할게요. 아까 메탈 쓴 거는 좀 파란색 메탈인데 옛날에도 보면은 파란색 메탈이 반응이 좋았어요. 이제 예민한데, 예민하고 오는 게 덜한데, 아, 나 이제 앉아서 할래. 힘들어. 와, 해 안 뜨니까 춥다. 와, 온다 온다 온다. 아, 왜 못 먹는 거야? 와, 또 온다. 오기 시작했어. 총알들이. 그 왜 못 먹지? 아, 나 총알이 계속, 총알이 계속 못 먹어. 어우 씨, 빡빡 까는데 안 걸려. 이거 바늘 간 거 맞지? 한철이도 금색으로 하네. 쟤 저 작년에 내 거 본 거 아니야?
내가 알려줬지.
그럼 그렇지. 금색은 진리야. 아, 온다 온다. 금색 스푼에 온다.
폴링. 그렇지, 폴링. 역시 폴링. 한철아, 뛰었다가 폴링. 뛰었다가 폴링 시키잖아. 어, 바로 와. 폴링, 폴링. 자, 지금 제가 사용하는 거 벅스 스푼이고요. 이 점 오 그램짜리. 아유, 바로 잡혔네. 벅스 스푼 이 점 오 그램짜리. 자, 여러분들도 오실 때 금색 벅스 스푼 꼭 챙겨 오시기 바랍니다. 작년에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올해도 엄청 좋아요. 오, 오, 좋아, 좋아. 엄청 잘 나오네. 엄청 잘 나와. 온다, 온다. 오, 사이즈 크다. 봐봐, 봐봐, 갖고 와. 야, 장원인데 오늘?
아, 사이즈 엄청 커.
오, 야, 송어만 해. 축하.
그러니까 나 송어인 줄 알았어.
축하해, 축하해. 아, 손맛 좋았겠다. 많이 예민해졌어. 아, 막 먹었다 뱉어. 온다, 온다 또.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오, 수컷이야. 형, 순놈이야. 터질 것 같아. Yes. 잡았다. 말했을 의미가 없네. 의미가 없어. 금색 벅스 스푼 이 점 오 그램짜리. 자, 밑에서 깔짝깔짝 하다가 잘 안 오면은 한 번씩 lift and pull. 자, lift and pull이란 게 그냥 들었다 놔놓는 거예요. 들었다 놓으면은 자연적으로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스푼이. 그러면 그 떨어지는 걸 보고 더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고 산천어들이 덤빕니다. 많이 올 때는 밑에서 계속 살살살살살 흔들어서 빨리 먹게 만들어주고, 안 올 때는 자, lift and pull. 멀리 있는 녀석들이 이 스푼을 보고 관심을 갖고 이쪽으로 오게끔 만드는 거예요. 지금도 막 관심을 갖고 왔는데 오전보다는 예민해져 가지고 확 덤벼서 먹진 못해요. 또 lift and pull.
안녕하세요. 선생님 혹시 어디서 오셨어요?
네. 아, 저요? 아, 저 그냥 유튜브 하는데요.
아, 유튜브.
네네.
그 인터뷰 좀 혹시
아, 지금요? 네. 잠깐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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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라. 아, 지금 한 마리가 계속 회유하면서 물라 그러다 못 무네. 아, 자, 이렇게 계속 물라 그럴 때는 좀 살살살살 흔들고, 반응이 없으면은 제가 말했듯이 lift and pull 하면은 멀리서 보고선 따라와서 먹습니다. 막 달려들 때는 이렇게 보셨죠? Lift and pull. Lift and pull에 살살살살 바닥에서. 그러면은 무조건 물어줘요. 오, 와, 사이즈 좋다. 올해는 수컷이 많네.
이야, 씨, 이씨, 무슨 연어가 올라왔어. 자, 스푼은 좀 잘 꼬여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씩 이렇게 꼬였나 안 꼬였나 잘 보고요. 다시 좀 담가줘야 돼요. 야, 지나간다. 자, 이렇게 또 지나갈 때 집중을 해야 돼요. 몰려다니는 습성이 있어서. 어, 지금 왔어요. 지금 아, 못 먹었어요. 습성을 알면은 물고기 잡기가 쉬워집니다. 지금도 지금 계속, 자, 제가 말씀드렸죠? 오기 시작하면 온다고. 자, 작다 작다 작다. 넌 작다. 한 마리 겟 겟. 다시 들어가. 오기 시작하면 좀 살살살살살 먹을 수 있게 너무 폭을 크지 않게 해주는 거예요. 너무 폭이 크면 먹기가 힘듭니다. 공격력이 좋다고 해도 먹을 수 있는 시간을 줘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막 몰려올 때는 좀 살살살살살살살살 맛있게 보이게 하고요. 바닥에서 한 뼘 정도 뛰었어요. 지금 요 위치에서 지금 계속 물고기들이 회유를 하고 있어요. 물고기 다니는 수심대를 찾아서 그쯤에서 계속 흔들어야지 너무 터무니없이 흔들면 물고기 못 잡고 꽝 칠 확률이 높습니다. 자, 지금 한번 때로 지나갔고요. 야, 올해는 사이즈가 엄청 좋네요. 아니, 올해는 사이즈가 엄청 좋아요. 장난 아니야. 아니, 이거 밤에 한번 와야 되겠는데? 여러분, 이게 밤에도 지금 화천에 야간 낚시를 하는데 한 두 시간 정도 운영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최대 일 등 금 한 돈입니다. 그리고 이 등 금 반돈인데, 제가 보기엔 이 정도면은 조만간에 와이프랑 애기 데리고 밤에 금반지 한번 타러 와야 될 것 같아요. 저희 와이프가 또 금을 좋아합니다. 아들도 금을 좋아해요. 엄마 닮아가지고. 아이, 금들은. 그래서 제가 지금 금색 스푼을 쓰는 거예요, 여러분. <laughs> 금색 스푼. 어, 이거 일리가 있네. 아, 아들, 엄마, 아빠 뭐 다 금색이구나. 금색이 진리네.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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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야, 씨. 역시 금이야, 금. 금이야. 오, 금이야. 금이야. 금. 역시 여러분 꼭 금색 챙겨오세요. 금색, 금색, 금색. 에? 잡았다! 낚싯줄 끊어져요. 얇아서. 알겠어. 잡았다! 네. 네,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이렇게 주변에 제가 오기도 하면은 그 옆에도 바로 고기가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옆에서 고기가 나온다, 집중을 하셔야 돼요. 특히 또 제 쪽으로 지나간다, 그럼 무조건 집중, 초집중. 자, 이렇게 하... 심심치 않게 그냥 쭉쭉쭉쭉 나와주네요. 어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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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물 튀지 마. 누구 줘? 누구 줬어? 누구? 어디? 혹시 고기 필요하세요?
어, 네.
한 마리 더 드릴게요. 잠깐만요. 봉지에 넣어드릴게요.
네, 많이 잡으세요. 네. 아, 배고파. 이제 밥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
한 마리씩만 더 잡고 밥 먹으러 가자.
아, 사이즈 좋다, 야. 이제 먹으러 가자, 먹으러 가자. 구이 한 마리, 회 두 마리? 오케이. 와, 엄청 크네. 구이 구는 거. 칼집 내서 하는구나, 그냥.
제일 커 지금까지.
이거 밤에 오면 금반지인데.
아, 그러니까.
<laughs> 오, 야, 안 들어가, 안 들어가.
현재가 제일 큰 거야.
아, 그래요? 야, 제일 크대. 얼마 있다 오면 될까요?
십오 분.
십오 분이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땡이가 됐어?
껍질만 그렇겠지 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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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먹어보자, 먹어보자. 맛있나? 어. 난 회보단 구이가 난 것 같아.
너 눈은 구이지. 나는 회지.
음, 야, 큰 거 잡아서 먹어볼 건 많네.
이렇게 먹어야 돼. 세 점씩, 세 점, 네 점씩. 어?
뭐? 회는 어때, 맛이?
맛있어.
나 회 안 좋아하는데 한번 먹어보지.
담백해.
담백하다고? 내가 한번 먹어볼게.
산천어는 담백해. 고소하고 막 그러는데 얘는 담백해.
얼음. 얼음 밑에서 잡아서 그런지 야, 회가 엄청 시원하다.
응, 맞아.
장난 아니다. 오랜만에 먹으니까 괜찮네. 구이만 좋아했는데 맛이 괜찮은데? 나 오늘 회가 맛있다. 오늘 왜 회가 맛있지?
배가 고파서.
방금 배고프면 뭐든지 맛있지.
회 잘 안 먹는 놈인데.
그러니까 맛있네. 자, 술 못 먹는 거 사이다 짠.
아,
짠. 아, 술 못 먹는 게 아쉽긴 하다.
아, 좋아하는 고기 다 타버렸어.
빨리 먹고 이 차전 한번 가겠습니다. 가.
땡겨봐. 쭉 땡겨봐. 걸렸니? 걸린 거 같아? 걸린 거 같아? 안 걸린 거 같아?
자, 지금 밥 먹고 와서 열두 시 반 정도 됐는데, 어, 밥 먹고 와서 한 일곱, 여덟 수 정도 더 하고, 아, 이제는 좀 입질도 없고 뜨문뜨문하고, 이렇게 늦게까지 뭐 낚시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전 일찍 와서 오전에 피딩 타임 즐기고, 어, 나머지 시간 즐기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도 깽국TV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한 삼십 분만 더 하고 갈게요. 또 온다. 이제 집에 가야 돼. 끝났어.